사실 이 시기의 이별은 이 요소가 있냐 없냐 이거에 따라서 재회 성패가 완전히 갈려요. 안녕하세요. 연꼴님들, 연잘님들, 연애자격 대표 상담사 희원쌤입니다. 10명의 인연 중 1명 정도는 정말 놓치기 싫은 인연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 사람과 30대에 이별을 한다면 솔직히 누구라도 매달려보고 싶을 거예요. 이제 와서 언제 괜찮은 사람 찾고 언제 연애하고 언제 결혼을 하겠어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치명적인 <laughs> 문제가 있는데요. 그 사람에게는 나라는 사람이 놓치기 싫은 인연이 아니라 제발 그냥 좀 스쳐 지나가 줘 라고 할 만한 인연이었다면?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재회가 불가능할까요? 사실 가능합니다. 30대 이별. 왜 그런 건지 원인을 파악을 하면 누구나 놓치기 싫을 만한 인연으로 다시 이미지 메이킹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재회도 가능한 거고요. 특히 30대는 결혼 적령기라는 특수성상 1편 이별 원인, 2편 재회 방법 이렇게 내용을 나눌게요. 오늘 영상 보시고 많이 공감이 갔고 해결책이 궁금하다면 2편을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원인편에서 나에게 해당되는 원인이 뭐가 있는지 싹 한번 보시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바로 30대 이별 원인은 총 9가지인데요. 첫 번째, 결혼을 앞두고 내가 결혼 준비가 안 되어서. 두 번째, 결혼을 앞두고 너가 결혼 준비가 안 되어서. 세 번째, 결혼을 앞두고 너와 나의 결혼 생활이 행복할 것 같지 않아서. 4번, 결혼을 앞두고 근데 내가 비혼주의자라서. 5번, 사실 애초에 너랑은 연애까지만이었어서. 6번, 갑자기 결혼할 형편이 안 돼서. 7번, 너랑 결혼까지도 생각은 했지만 지금은 좀 쉬고 싶어져서. 8번, 너희 가족을 보니까 마음이 식어서. 9번, 결혼 준비 중에 스트레스가 너무 커서. 여기서 2개 이상 해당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렇게 여러분 cross-checking인 경우는요, 풀어야 할 매듭이 많은 만큼 좀 더 필요한 해결책이 많아지고 좀 더 난이도가 올라갈 뿐이에요. 재회 자체는 그래도 가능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실 어떤 재회든지 간에 결혼 적령기에 헤어지셨다 그러면은 뼈를 깎는 노력은 당연히 필요하고요. 사실 이 시기의 이별은 이 요소가 있냐 없냐 이거에 따라서 재회 성패가 완전히 갈려요. 그래서 요거 먼저 말씀드리고 원인 분석 철저하게 들어가 볼게요. 이상하게 보통 이 정도 상황에선 재회가 돼야 되는데 근데 이런 케이스들이 30대 이별 상황에서는 재회가 안 되는 경우들이 발생하거든요. 그럴 때 보통 이런 말이 나와요. 내가 몇 살만 더 어렸어도 너랑 다시 만났을 거야. 그런데 지금은 그럴 수가 없어. 왜 그런 거냐면 상대로 하여금 나라는 사람을 정말 자기의 최고의 배우자감으로 느끼게 만들 논리가 안 만들어졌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올 때 나를 그 사람의 최고의 배우자감으로 포지셔닝을 탁 하는 게 핵심이에요. 이 내용을 해결편에서 알려드릴 거고요. 그럼 원인 분석 들어가야죠. 9가지 쫙 갈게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왜 발생하는 거냐? 결혼 준비라는 거는 이렇게 단순히 경제적인 부분만 포함하는 게 아니잖아요. 뭐 누가 몇 천을 모아오고 몇 억을 모아오고 요런 거. 당연히 두 분이 결혼 생각이 있다면 결혼에 따른 비용 마련은 준비가 돼 있는 게 맞아요. 그리고 요게 된 상태에서도 이별을 당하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지금 보시는 게 연애 유지 능력 5가지인데요. 이 5가지 능력이 모두 나한테 탁월하게 갖춰져 있지 않다면 그러면 언젠가 이 중 하나가 문제가 됐을 때 언제 이별해도 이상하지 않은 게 되거든요. 생각해보세요. 결혼을 했어요. 근데 이 중에서 하나라도 문제가 되면 그때도 이혼당해도 이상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커플에겐 대체 이 5가지 능력 중에서 어떤 게 부족했는가, 요거를 한번 살펴봐 보시면은 바로 그게 핵심 문제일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 당연한 얘기지만요. 연애는 그냥 가만히 방치한다고 유지되는 게 아니잖아요. 특히나 그냥 연애도 아니고 결혼은 그냥 서로 좋아만 한다고 이게 예쁘게 유지가 될 수가 없어요. 결혼은요, 두 사람이 한 팀이 돼서 함께 결혼 생활을 책임지고 관리해 나갈 수 있어야 돼요. 단순히 연애 중일 때는 뭐 같이 책임지고 관리할 것도 없어요. 그냥 서로 하하호호 데이트만 하는 건 쉽죠. 뭐 해봤자 데이트 코스 짜기, 뭐 여행 계획 짜기 이런 정도? 근데 결혼식 올리기, 이거는요 최소 1년치 계획이 필요해요. 상견례 자리 예약, 집 계약부터 시작해서 이바지 음식, 뭐 답례품 세팅, 이렇게 실제 진행해야 되는 to-do list 자체가 되게 많아요. 이건 진짜 하나의 대형 프로젝트고 이거 절대로 혼자서 못해요. 예산도요. 그나마 결혼 사람 둘이서 모은 돈으로 가능하다고 하면 큰 문제 없어요. 하지만 만약에 그만큼 못 모았다? 그래서 집에서 받아야 된다? 그럼 이게 하나하나의 돈까지 껴있는 소통 문제 자체도 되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결혼식이라는 건 시작이에요, 진짜. 결혼을 해서는 부부란 하나의 공동체로서 같이 처리해 나가야 될 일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런 결혼 생활을 해낼 준비가 안 됐다는 게 바로 결혼 준비가 안 됐다는 거예요. 보통 엄마, 아빠, 아이 이런 가족 구성에서 아이의 포지션에만 익숙한 사람들, 개인 플레이 위주로 업무를 해온 사람들, 이런 분들이 좀 해당 사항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상대는요, 굉장히 외롭고 그리고 결혼에 회의가 들어요. 결혼해서도 이거 나 혼자 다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면 엄두가 안 나게 돼요. 반면에 아이 같은 입장의 사람은요, 결혼이라는 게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요 수준으로 <laughs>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옆 사람에게 당연하다는 듯이 다 맡겨놓고 본인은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상대가 멘탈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30대에는 연애 유지 능력 부족 문제, 경제적 문제, 그리고 부부로서 얼마나 준비됐냐라는 문제가 가장 메인 걸림돌이 돼가지고 이별이 된 경우가 되게 많아요. 세 번째, 행복하지 않을 것 같다. 이건 꼭 30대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이별 사유죠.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 대화가 통하지 않을 때, 우리는 지금도 대화가 안 통하는데 어떻게 미래를 그리지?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미래가 안 그려지는 상대한테는 마음도 떨어지는 법이에요. 자, 그리고 네 번째, 결혼식장까지 잡아놓고 그제서야 내가 비혼주의자다 라는 걸 깨닫는 분들도 계세요. 제일 어이없는 경우가 식장까지 잡아놓고 잠수 이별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 나는 비혼주의자지만 너는 결혼해야 되니까 이별을 하자 라든지, 너는 비혼주의자지만 나는 결혼할 사람 만나야 되니까 이별을 하자 라든지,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애초에 서로 미래관, 결혼관 이런 게 다르다면 내가 맞추든 뭐 네가 맞추게 하든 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데 이 중요한 게 서로 다르다라는 걸 알고 있었음에도 요거를 해결하지 않은 채 그냥 방치를 하게 되면 결혼 적령기 때 바로 이 문제가 터지는 거예요. 비혼주의자는요, 사실 가치관만 바꿔주면 재회가 가능해요. 좀 결혼에 대한 개념 재설계가 좀 필요한 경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내가 결혼할 사람이 아니라 연애만 할 사람이었다고 정해져 있는 경우, 애초에 그냥 나라는 사람 자체에 저 사람이 한계선을 정해놓은 부분인 거죠. 상대가 연애랑 결혼을 구분지어 생각할 때는요, 대체 그 기준이 뭔지, 그리고 그 기준상 나는 어디쯤에 해당이 되는지 요거를 미리 파악을 하고 내가 배우자감으로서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 라는 게 충분히 어필이 됐어야만 결혼 적령기 때 그 사람이 딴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 지금이라도 내가 그 어떤 누구보다 너한테 정말 최고의 배우자감이다, 이걸 어필을 제대로 해서 다른 사람 못 만나게 만들면 사실 재회가 돼요. 그래서 애초에 나라는 사람에 대한 인식 자체를 좀 다르게 가져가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상황이 변화하는 경우. 우리가 사실 결혼할 만한 형편이었는데 근데 사업이 망했거나 뭐 부모님이 갑자기 너무 아프시거나 급전이 필요해지셨다거나 혹은 뭐 내가 갑자기 우울증 등 뭐 정신병이 생겨가지고 와, 이건 정상적인 결혼이 어려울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는 경우, 사실 이거 역시 가치관의 문제인데요. 힘든 순간이니까 우리 더더욱 뭉치자 이런 사람들이 있고, 힘든 순간에 내가 주변에 민폐를 끼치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세요. 이것 또한 가치관을 바꿔줘야 재회가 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요거는요, 내가 그 사람의 편으로서 행동을 하지 못하고 이기적으로 행동해서 생기는 문제예요. 이렇게만 들으면 바로 납득이 가고 이해가 가고 이러진 못하실 수 있어요. 요거는요, 해결편에서 좀 자세히 풀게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 얘기 드리는 내용들이 다 난이도가 있어 보이긴 할 텐데 다 방법은 있어요. 그리고 해결편에서 대략적인 부분은 좀 다 잡아드릴게요. 여덟 번째, 가족 때문에 정 떨어지는 경우. 말이 많이 필요할까요? 결혼은 우리 둘끼리 다 좋다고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집안 간의 이슈이기도 하니까. 너 하나만 보면 너무 좋은데 근데 너네 가족까지는 감당이 안 될 것 같아. 우리 집이랑 너네 집이 잘 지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 이런 말들이 나오는 경우죠. 되게 현실적인 문제예요. 수준 차이가 경제적인 부분이나 인성적인 부분, 그리고 문화 의식 수준 부분에서 격차가 클 때 많이 발생하는데, 특히 이럴 때가 연애 유지 능력 4, 5번이 필요한 상황이긴 해요. 자, 마지막 아홉 번째, marriage blue라고들 하죠 흔히. 결혼 준비를 하다 보니 예민해지는 경우인데요. 혼수 준비, 결혼 준비, 상견례 등에서의 마찰과 갈등, 요런 게 이렇게 사람을 한계까지 몰아붙이고 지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마음이 지치는 게 사랑일까? 결혼 전부터 이런다는 거는 사실 헤어져야 한다는 징조가 아닐까? 이렇게 마음이 약해지는 거죠. 이럴 때 필요한 건 사실 동기부여 스킬인데요. 동기부여라는 게 보통 사람들이 막 흔하게 가지고 있는 그런 능력은 아니긴 해요. 자, 아홉 번째까지 쫙 같이 좀 살펴봤는데요. 이 각각의 경우는 어떻게 풀어가야 하는지 다음 편에서 좀 해결책을 같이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 편까지 기다리는 것보다는 나는 지금 마음이 너무 급하다, 혹은 영상에서 다뤄주시는 건 고맙지만 내 사례는 그냥 영상을 본다고 해결될 게 아니라 좀 더 깊은 의논이 필요할 것 같다 이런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있어요. 그쪽에 상황 자세히 좀 남겨주시면 찬찬히 읽고 같이 좀 의논을 드릴게요. 오늘 30대 이별 원인 좀 같이 풀어봐 드렸는데 좀 내 상황이다 싶고 공감 가는 그런 원인이 있으셨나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해결편도 꼭 같이 시청을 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 또 궁금하신 거 댓글로 알려주시면 영상 또 가지고 올게요. 그러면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드릴게요. 안녕!